정리정돈 컨설턴트팀 정리의 여왕 곤도 마리에와 그녀의 가르침은 국경을 초월한다. 집을 재구성하기로 결정했다면 옷장에 옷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최고의 방법을 알아보자. 많은 사람들이 만약을 대비하여 옷을 보관한다. 행복했던 시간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일 수도 있고 그 옷들이 맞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수도, 단순히 버리기 어렵기 때문일 수도 있다. 자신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느끼면 옷장에 필요 없는 옷이 쌓이지 않게 하는 이러한 팁에 대해서 계속 읽어보자. 매우 유용하다. 옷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팁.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시간이 있는지 확인하자. 첫 번째 작업, 옷장 대청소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일. 옷장 비우기. 옷장에 옷이 쌓이지 않게 하기 위한 첫 단계는 어떤 옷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기억을 되살리는 것은 충동 구매를 막고 최종적으로 옷장에 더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 비슷한 옷을 두 개 이상 두는 것을 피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 보관하고 싶은 옷을 선택하기. 만약을 대비하여를 버릴 때이다. 어떤 이유에서든 더 이상 입지 않는 기부하자. 옷이 이에서 삼 년 안에 필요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버리자. 옷을 고르는 요령은 다음과 같다. 옷을 입고 편안함을 느끼고 매력적인 게 느껴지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문제는 그 옷을 처음 구매했을 때가 아니라 지금 좋아하는지 여부이다. 보관할 옷은 당신의 스타일에 맞고 기능적으로 편안해야 한다. 그 옷을 입을 것이라고 확신해야 한다. 삼. 옷을 재활용하거나 분리하여 재사용하기. 옷이 찢어지고 고칠 수 없다면 옷장에서 꺼내자. 재활용하거나 공예품으로 재사용할 수 있다. 찢어진 셔츠는 자녀의 인형 옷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패치워크 퀼트나 홈메이드 쇼핑 가방을 장식하기 위한 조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손재주가 있고 바느질을 좋아한다면 더 이상 입지 않는 다양한 옷들을 조합하여 새로운 옷을 만들 수 있다. 약간의 기술, 창의력과 상상력만 있으면 된다. 사. 옷 정리하기. 옷을 입으려면 옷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옷장 정리에 필요한 만큼 시간을 할애할 것을 추천한다. 가지고 있는 옷을 모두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옷더미가 쌓이지 않게 하자. 서랍이나 선반에 굽은 선이나 상자를 두면 옷을 적절하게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볼 수 있도록 옷을 최대한 작게 접자. 세트로 옷걸이에 까다로운 옷을 걸 수 있다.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면 결정을 내릴 시간이다. 또한 음료 캔팁을 가지고 옷걸이 두 개를 연결하면 옷장 안에 더 많은 공간을 만들 수도 있다. 신발은 쌍으로 보관하자. 앞면에 사진을 붙인 상자에 보관할 수 있다. 이런 방법은 더 쉽게 포개할 수 있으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 오. 계절마다 옷을 바꾸어 정리하기. 여름인데 왜 옷장 안에 코트를 보관해야 하는가? 하루 동안 계절에 따른 변화를 만들어보자.
앞으로 몇 달 동안 입지 않을 옷은 밀봉한 봉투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옷장에 있는 모든 옷을 더 잘 볼 수 있을 것이다. 육. 필요한 옷만 구입하기. 쇼핑의 유혹을 피하자. 때때로 세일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값싼 셔츠를 사고 싶을 수도 있다. 그러나 애초에 옷이 쌓이도록 만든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러한 습관을 바꿔야 한다. 필요한 것만 구입하고 가끔씩만 자신을 만족시키자. 그러나 항상 구입한 것을 사용하여 옷장 바닥에 쌓이지 않게 할 것을 명심하자. 옷장에 옷이 쌓이지 않게 하는 팁이 유용했는가? 첫 번째 단계는 마음을 정하고 습관을 바꾸는 것이다. 약간의 의지로 할 수 있다.